오염된 부품에 이렇게 친환경 세제를 사용해서 오염물이 충분히 나갈 수 있도록 충분하게 도포를 해줍니다. 원웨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면을 발라주고 뒤집어줘서 뒤집고 다시 이렇게 촉촉하게 다 약이 잘 들어가야 제품이 깨끗하게 세척이 됩니다. 세제가 잘 안 닿거나 그리고 세척기가 잘 안 들어가게 되면 오염물이 그대로 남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해야 되고, 특히 요 스티로폼 요 부분은 실제로 제일 눈에 많이 보이고 또 보기도 안 좋기 때문에 꼼꼼하게 약을 뿌려서 해줘야 되고요. 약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약품을 아끼면 세척하는 퀄리티나 또 시간이 많이 나옵니다. 약품은 꼼꼼하게 잘 뿌려주고, 드레인판에 이렇게 저희가 사용하는 또 다른 세제를 뿌려서 세제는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충분히 물을 머금고 스티로폼이 여기서 곰팡이가 사라질 수 있도록 충분하게 뿌려 놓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약을 반응하는 동안에 다른 부품부터 세척하면 됩니다. 이 세척 방법은 필터 같은 경우는 부품이 이렇게 부품이 설치가 되면 보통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서 에바를 통해서 바람이 밖으로 나오는데, 세척할 때는 그러면 바람이 나오는 곳 반대를 향해서 이렇게 세척을 해줘야 먼지가 이렇게 끼어 있던 것들이 반대에서 물을 쏘게 되면 풀어져 나옵니다. 만약에 엉킨 부분에다가 물을 쏘면 먼지가 더 엉켜서 필터에 있는 먼지가 제대로 청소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쏘실 때는 꼭 바람이 들어가는 반대 방향을 향해서 부품을 세척해야 됩니다. 한 요쪽 면에 두 면을 쌓았습니다. 그러면 여기도 두 면을 쌓아야 됩니다. 뒤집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됩니다. 이렇게 세척하는 동안에 여기 보시면 스티로폼에 곰팡이가 다 여기까지 원웨이 시스템 에어컨 부품 세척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